아이가 밤만 되면 악몽을 꾸고 가위에 눌리고 심지어는 귀신이 보인다고 하면 부모 입장에서는 정말 미칠 듯이 걱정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저 역시 몇 달 동안 그런 일을 겪으며 여기저기 상담을 받았고 수많은 방법을 시도해 봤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꿈일 거야. 아이가 피곤해서 그래. 라고 생각했지만 점점 심각해지더군요.
엄마, 저기 있어.
이 모든 일은 어느 날 밤 아이의 비명이 들리면서 시작됐습니다.
엄마, 저기, 저기 있어.
한밤중에 갑자기 깬 아이가 방구석을 가리키며 소리를 질렀습니다. 저는 너무 놀라서 아이를 끌어안았고 가리킨 곳을 봤지만 당연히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날 이후로 아이는 거의 매일 같은 증상을 보였습니다. 잠만 들면 누군가 자신을 쳐다보는 느낌. 어떤 날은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고, 어떤 날은 아예 몸을 움직일 수가 없고, 어떤 날은 분명히 깨어 있는데 방 한쪽에 어떤 형체가 서 있는 게 보이고요. 한두 번이면 그냥 악몽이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하지만 아이가 날이 갈수록 창백해지고 피곤함에 축 처지고 심지어는 잠을 자려고 하지 않게 되면서 저는 더 이상 그냥 넘길 수가 없었습니다. 병원부터 무속인까지 안 가본 곳이 없습니다. 처음엔 병원을 찾았습니다. 수면 장애가 아닐까 싶어서요. 아이를 데리고 정신과 상담도 받아보고 신경과 검진도 받았지만 특별한 이상은 없다 는 답변만 들었습니다. 그러다가 지인의 소개로 한 한의원을 찾아갔습니다. 한의사는 아이의 체질을 보고는
소음인 체질인데 이러다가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아이가 많이 허약해져 있군요.
며 보약을 권했습니다. 하지만 몇 달을 먹여도 나아지지 않았어요. 그러다 결국 저는 무속인까지 찾아가게 됐습니다. 솔직히 미신 같은 걸 믿는 편은 아니었지만 아이가 이렇게까지 힘들어하는데 가리지 않고 시도해보고 싶었습니다. 무속인은 아이를 보자마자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이 아이 원래부터 기운이 예민한 아이예요. 그냥 둬도 될 아이가 아니네.
그리고 아이가
태어날 때부터 귀신을 보기 쉬운 기운을 가지고 있구만.
솔직히 말해서 믿고 싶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아이가 그동안 겪었던 일들과 너무나도 잘 맞아떨어지는 이야기였습니다. 무속인은 아이 방의 위치가 좋지 않다며 가구 배치를 바꿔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집안에 오래된 물건이나 조상과 관련된 물건이 있는지 찾아봐.
라고 했죠. 장롱 한 구석에 아주 오래된 액자가 하나 있었는데 어떤 여인이 그려진 인물화에 가까웠어요. 그림 뒤에는 한지가 덧대어져 있었는데 거기에 희미하게 부적 같은 문양 그런 게 보였습니다. 너무나 섬뜩한 느낌이 들어 바로 치웠고 남편도 그 액자가 언제부터 거기 있었는지 전혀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신기하게도 그날 이후부터 아이가
엄마, 나 조금 괜찮아진 것 같아요.
라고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일을 겪고 나서야 저는 아이의 이런 증상을 그냥 악몽 정도로 넘기면 안 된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많은 방법을 시도해보면서 몇 가지 효과가 있었던 방법을 공유해봅니다. 침대 위치 바꾸기. 아이가 자는 방향이 중요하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는데 실제로 방향을 바꿔주고 나서 아이가 조금 편해졌다고 했습니다. 자기 전에 짧은 기도나 명상하기. 아이가 두려움을 덜 느끼도록 오늘도 편안한 밤이 될 거야 같은 긍정적인 말을 해줬습니다. 핸드폰, 티비 줄이기. 불규칙한 생활 습관이 악몽과 관련이 있다고 해서 저녁 여덟 시 이후에는 전자기기 사용을 줄였습니다. 편안한 음악 틀어놓기. 심리적인 안정을 위해 잔잔한 음악을 틀어줬습니다. 이 방법들을 차근차근 적용해보니 아이가 점점 더 편안하게 잠들기 시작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이 있나요? 여러분은 어떻게 해결하셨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공유해주세요.